세 번째 발표자 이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꽃함성 국어 수업이라고 정해봤는데 선생님들이 항상 함께 성장하는 이런 말들을 하셔서 함께 성장하고 싶고, 이 두 번째 꽃을 왜 붙였느냐. 제가 그냥 이렇게 애초에 발령 받을 때부터 느낌이 있었는데, 아이고, 그냥 만나는 사람들이 다들 소중하잖아요. 너무 귀한 딸이고 귀한 뭐 존재고, 애들도 그렇지 않을까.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다 귀한 사람이라는 거죠. 학생이 아니라 애들도 언젠가는 엄마가 될 사람이고 아빠가 될 사람이니까 지금은 우리 시각에는 정말 정말 아니, 나랑 안 맞는, 기질적으로 안 맞는 애들도 있는데 그래도 좀 좋게 보자 하는 의도로 좀 이렇게 갖고 있는 나름의 그냥 <laughs> 조그만한 철학입니다. 함께 성장하는 수업을 해보자. 해보자. 넘어가자. 그래서 실시간 수업 영상은 저는 실강만 했어요. 줌으로 해가지고 224명 2학년 중에서 거의 205명 이렇게 들어온 수업을 했는데, 한번
됐나요? 그러면 229쪽 펴주세요. 어제 제 막내가 하던 반주이었습니다.
여기가 제 얼굴입니다. 이렇게 애들이 나오는 거고, 저도 처음 해본 거라 가지고 잠깐만 뭐 이렇게 넘어가면
가겠습니다. 시대, 통일신라시대 좋습니다. 그러면 향이 고향 향을 나타냅니다.
수업은 이런 식으로 그냥 전개를 하면 되는데, 제가 24분 그냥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만 한번 가볼게요.
성서대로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 유튜브에서 제가 문학의 쌍화점이나 고려가요를 바로 연계해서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참 좋았어요. 그냥 켜서 하니까 뭐 선생님 뭐 여기 관련되는 거 특별히 안 넣고 펼쳐줄게 이렇게 펼쳐주고, 그리고 마지막에
수업은 끝났거든요. 수업은 끝나서 좋습니다. 그러면 온클의 이 부분을 그대로 했는데 나는 되는데 안 되신다. 좋아요.
요렇게 하고 난 다음에 채팅방에서 채팅하고, 그리고 저도 이 구글을 이제 처음 이용하면서
온클에서 선생님.
잠깐만 그 프리젠테이션 있는 부분 애들 설문조사 받은 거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나가야
아, 아,
아예 내려.
들어가 있는 건 없죠.
네. 그래서 그냥 저는 뭐 안에 파워포인트 안에 많이 준비를 애들하고 수업할 때도 안 했어요. 그냥
다른 탭 열려 있는 거 아니야? 다른 탭 밑에.
밑에
딴 거 열려 있네 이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애들한테 설문지를 이렇게 뿌리고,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설문조사를 그거 열어두면 학생들 오늘 수업했습니까? 몇 반입니까? 이러면 결과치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간간히 쪽지 시험도 치고, 그럼 이거 그냥 누르기만 누르면 응답들이 온 게 뭐 반별로 이렇게 왔는 거, 번호 온 거, 뭐 학생 이건 출첵용으로 이름을 적으라고 한 거고, 이건 쪽지 시험 친 거, 뭐 안에 중요한 이건 대화 형식으로 되어 있다. 그리고 아이들이 뭐 남기고 싶은 말들, 그게 다양하게 구글 설문지를 이용해서 쪽지 시험도 치고 질문도 하고, 끝난 다음에는 애들하고 같이 채팅하면서 질문도 받았는데 확실히 좀 유용하게 질문의 상황에 대해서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내 걸 못 찾았어요. PPT를 못 찾았어요. 수업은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냥 실시간 10분, 20분 전에 켜두고 그냥 실시간 하듯이 했습니다. 그 실시간 자료도 저는 PPT 만드는데 시간을 많이 쓰진 않았어요. 그냥 워드 쳐서 그냥 그대로 오려 붙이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평가 및 고찰을 하자면, 저도 이제 온라인 이런 코로나19 상황이 처음인지라 이제 동료 교사 선생님들이 너무 고마웠어요. 왜냐하면 구글 우리 학교에서 뭐 자체적으로 그냥 자유롭게 구글도 알려주시고, 줌도 집에서 그때 여러 선생님들이 구글 저녁 8시에 모여서 선생님들하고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가입할 사람 뭐 모이세요 해서 전화 오시고, 그리고 밴드에서 하는 것도 하고 곰믹스 편집하는 것도 실제 일어난 건 한 1주 정도였는데 제가 40대 중반인데 정말 그냥 배운 것 같아요. 그냥 따라가면서 지금도 잘 못하지만 아주 기본적인 것만 배워서 완전 국어니까 그렇게 컴퓨터에 대해서 익숙하지도 않고 평소에 사용하지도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실시간 수업을 선택한 이유는 일단 그 시간에 모두가 들어오는 걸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함께 한다는 의식이 있어야 학교라는 그런 틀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일단 뭐 목요일 3교시, 금요일 3교시 박아서 똑같이 딱 했는데 거의 220명 친구 중에 많이 왔을 때는 210명까지 해서, 그래도 안 오는 10명은 아까 보신 바와 같이 출석표를 받아서 학교에 문자로 해서 열 몇 명은 보냈어요. 아, 지금 실시간 수업에 미참여하셨습니다. 이러면 애들이 선생님 들을게요 이렇게 얘기하고, 한 거는 실은 나중에 안 올려준다고 했는데 이제 시험하고 결부가 되니까 일주일 정도 다운받아서 다시 온클이나 그 유튜브에 연계해서 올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참여 방법을 저도 많이 고민했는데 하는 거는 실제 영상을 찍는 것보다 저는 실시간이 더 쉬웠어요. 왜냐하면 딱 그 60분만 투자하면 미리 찍고 이런 게 없으니까 깔끔하게 딱 해놓고 딱 하면 끝이라서 다른 선생님들처럼 1시간 찍고 애들 뛰어온다 또 찍고 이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좋았는데 전체 공지사항 그러면 제가 뭐 3시, 뭐 11시 30분에 이제 시작한다 하면 이제 그 전부터 필요한 것들을 쭉 이렇게 올려놓고 말할 것도 준비해서 10분 전에 공지사항 여러분 뭐 준비하세요. 물 한 컵 준비하고 뭐 이렇게 준비해서 이제 알려주는 거죠. 교과서 선생님 나눠드린 프린트물 준비해서 두세요 하고 종 치면 바로 가고 퀴즈 형식으로 1반부터 9반이 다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실은 너무 많았는데 이제 이 단락에서 중요한 내용은 뭘까요? 1반 친구들 답 올리세요 이러니까 쭈르륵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면 2반 친구들이 여기서 뭐 구름이 가지는 의미가 뭘까요? 그러면 장애물 뭐 이렇게 다양한 답도 올라오고, 그래서 반에 답이 안 오면 좀 독려도 해가면서 채팅도 하고, 그래서 뭐 각 반의 반장들 자 뭐 올리세요 이런 식으로 약간 참여를 유도하는 방법들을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속도도 조절하고, 예를 들면 뭐 하면 선생님 뭐 빨라요 다시 한번 부탁해요 하고 뭐 올라오면 채팅글 올라오면 다시 하겠습니다 해서 다시 하고, 그리고 구글 설문조사를 또 이렇게 처음에 배울 때부터 설문조사하는 거 알려주셨기 때문에 되게 유용하게 썼어요. 형성평가하고 질문할 거 하라고도 하고, 뭐 온클로 질문한 친구들은 또 온클에 대답도 해주고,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고민해서 조금은 생동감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저한테는 황당 사건인데 컴퓨터를 잘 모르는 입장에서는 화면이 꺼진다 이러면 지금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갈 수도 없고 간다고 해서 저는 못하니까 그럼 그냥 당황하지 말고 이 화면을 올려줄 테니 너는 껐다가 다시 들어오렴. 그게 최선의 답이었어요. 렉 걸려서 실은 렉이 뭔지 모르는데 렉이 걸렸대요. 그러면 또 당황하지 않고 껐다가 다시 들어오렴. 이렇게 튕겨요. 난 튕긴 적이 없는데 자꾸 튕긴대요. 그러면 이제 내 담임 선생님 몇 분이 듣고 계시다가 예를 들면 정다운 선생님이 다시 와서 가입 눌러주고 막 그런 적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200명이 들어와서 질문도 하고 막 이러기 때문에 첫날은 너무 정신이 없었지만 나중에는 요령이 생겨가지고 애들한테 질문은 한 단락이 끝나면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시도한 만큼 실은 제가 성장한 것 같아서 되게 좋았어요. 아이들은 어쨌든 이런 걸 잘 아니까, 그래서 기술을 배우는 데는 일주일도 안 걸리는 것 같고 실질적으로 내용에 대한 고민도 좀 더 많이 한 것 같아요. 평소에 말로만 하면 되는 것들을 동영상이나 보조 자료를 딱 그 시간에 보여줘야 된다는 생각이 드니까 자료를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런 측면이 노력을 했고 노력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온라인 수업을 위해서 스스로 이제 재연을 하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요거 1번을 얻은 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개별화를 위해서 아, 선생님 그 부분 이해가 잘 안 돼요 라고 했을 때 개념만 저는 한 5분짜리 기초 디딤 영상을 앞으로 찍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일주일에 한 번이든 2주에 한 번이든 찍어서 그거를 딱 이렇게 해두면 수준이 조금 안 맞는 친구들은 다시 보기를 할 수 있으니까 기초 디딤 영상이 필요성도 알았고, 있으면 전부 다 하고, 못 듣고 왔다 하면 쉬는 시간에 저희는 문학부장들이 있어가지고 문학부장 보고 쉬는 시간에 영상을 5분에서 7분 정도 들어라. 만약에 그것도 안 되면 저는 뭐 학교 노트북이나 탭을 이용해서 수업 시작할 때 좀 들어라고 해주고 싶어요. 그냥 이렇게 두고 너는 뒤에서 이어폰 꽂고 좀 들어줄래? 자는 것보다 낫다, 이런 마음입니다. 두 번째는 학생들끼리 협력할 수 있는 활동. 어쨌든 실강도 혼자 사는 거기 때문에 협력할 수 있는 활동들을 자기들끼리 구글 활동이나 줌 활동을 한다거나 할 수 있는 걸 줘봐야겠다. 왜냐하면 이 친구들도 코로나 상황에서 뭉쳐보는 경험을 해줘야겠다 생각을 했고, 만들어낸 결과물들을 전시할 수 있는 공간을 어딘가 만들어줘야겠다는 생각이 되게 들었어요. 활동을 여러 가지를 하고 학습지를 하고, 우리는 마인드맵으로 활동한 게 있었거든요. 그럼 이걸 어딘가는 올려줘야겠다. 밴드를 만들든 어딘을 만들든 아니면 학교 홈피든 아니면 온클방이든 자신의 결과물을 볼 수 있게끔 해줘야겠다는 게 좀 저는 좀 깨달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함께 하는 게 좋았다. 나는 앞으로도 코로나 상황이 오면 실시간을 밀어붙이겠다. 그리고 문제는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해결을 하면 되는 거고, 안 돼도 그 사이에서 노력하는 자신에게 좀 즐거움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문제는 해결해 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인데, 학생들은 바라는 게 뭘까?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래서 몇 명의 아이들에게 물어봤는데 역시 아이들은 그냥 다양한 답변이 있지만 노력하는 모습이 좋았다. 그러면 뭘 얻냐면 지식적인 거는 실강을 하든 선생님들이 영상을 찍든 EBS건 똑같은데, 일단은 노력하고 애쓰는 모습에서 우리의 삶의 자세를 좀 더 이렇게, 아, 우리도 열심히 해봐야지, 이런 부분들이 넘어가는구나. 그게 제일 좋았다고 해서 수업의 내용 뭐 동영상을 보여줘서 좋았다가 아니라 선생님 그냥 애써주는 게 좀 자기들도 10대 살아가는 힘이 돼서 좋았다, 이 말이 실은 저는 되게 큰 힘이 됐어요. 그래서 아, 이런 점들을 바라고 있는 건 아닌가 싶어서 아, 조금 노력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이상입니다.